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글 읽는 자한TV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천삼백육십구 번째 시간으로 최익현 삼이라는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최익현 삼. 이튿날 아침 내장사들에서 좌우익을 갈라 잠시 군사를 절연한 다음 삼십여 리를 행군 지세가 험해 천년의 요새를 이루고 있던 구암사로 들어가 다시 진영을 정비하였다. 구암사에서 그날 밤을 지낸 의병진은 다음날 첫 새벽에 빗속을 행군 정오경의 순창읍에 들어갔다. 많은 주민들과 이속들이 나와 의병들을 환영하였으며 군수 이건용은 최익현 앞에 나아가 항복했다. 이를 전후에 최영찬, 황규창, 김갑술, 양윤숙 등이 인근 각지의 포군을 거느리고 합류해와 의병진의 전력은 더욱 강화되었다. 최익현은 여기서 의병진을 재정비하고 부서를 정비해 정해 임병찬을 참모장으로 하고 김기술, 유종규, 강종해, 이동주, 이병, 이용길, 손종궁, 정시해 등을 부장으로 각각 각기 임명 전열을 가다듬었다. 이때 전주 경무 고문지부 소속 경찰대가 의병을 진압하기 위해 출동하기도 하였으나 의병은 산골짜기에서 이들을 일거에 격퇴시켰다. 그 후 의병진은 그곳 순창에서 하룻밤을 지낸 뒤인 유월 팔일 남원으로 진출코자 행군 정오 무렵 오십여 리 떨어진 곡성의 당도 일제 관공서를 철거하고 세전 양곡 등을 접수하였다. 그곳 군수 송진옥 역시 의병진을 영접하였고 또 주민들도 적극 협조해왔다. 그러나 남원에는 이미 의병의 공격에 대비 방해타시가 경고하고 후일을 기약하여 경고하여 후일을 기약하고 이튿날 의병진은 다시 순창으로 행군하였다. 의병에 합, 합세하려는 삼방포군 일백여 명이 구암사와 백영사에 주둔하고 있다는 전갈도 왔기 때문이다. 순창군수 이건용이 의병진이 곡성으로 진출한 틈을 타 전라북도 관찰사 한진창에게 지원을 요청하여 의병 토벌 계획을 수립하였다. 그러나 이러한 음모를 탐지한 최익현은 이건용을 의리로 타일러 오히려 그를 의병진에 가담토록 해서 진부장으로 삼아 모병 업무를 관장케 하였다. 이처럼 최익현 의병진은 그의 후 태인, 정읍, 순창, 곡성 등 호남 각지를 행군하면서 무기와 군사를 모아 거의 초기에 팔십여 명에 지나지 않던 병력이 이때 와서는 구백여 명에 달했고 그중 상당수가 소총 등 화기를 소지하게 되어 전력이 크게 증강되었다. 그러나 그보다도 중요한 점은 호남 일대가 최익현 의병활동 이후 의기로 가득 차 의병진 사기가 한층 고조되어 있었다는 사실이다. 유월 십일일 아침 광주관찰사 이도재는 해병, 해병의산을 명하는 광무 황제의 선유조칙과 관찰사 고시문을 최익현에게 보내와 의병의 해산을 종용하였다.
그러나 최익현은 이를 단호히 거절하였다. 그러나 한국 통감부의 괴뢰로 전락한 정부에서는 전북 전라북도 관찰사 한진창에게 전북지방 진위대를 동원해 의병을 해산시키라는 훈령을 내렸다. 한진창은 전주와 남원의 진위대를 출정시켜 유월 십일일 순창 외곽을 봉쇄하여 읍의 북쪽인 금산에는 전주 진위대가, 동쪽인 대동산에는 남원 진위대가 각각 포진하여 읍내 관아의 객관을 중심으로 포진하고 있던 의병진을 압박해왔던 것이다. 최익현은 처음에 이들이 일본군인 줄 알고 즉시 전투태세에 돌입했다. 그러나 얼마 뒤 척후병의 보고로 이들이 일군이 아니라 동족인 진위대 군사임을 알고는 동족산지 안의 비극을 피하기 위해 진위대 측에 다음과 같은 간곡한 통첩을 보냈다. 우리 의병은 외적을 이 땅에 몰아내고자 하는 목적으로 싸울 뿐 동족 간의 살창은 원치 않는다. 진위대도 다 같은 우리 동포일진데 우리에게 겨눈 총구를 외적에게로 돌려 우리와 함께 외적을 토벌하도록 하자. 그람으로써, 그리함으로써 후세에 조국을 배반했다는 오명을 씻을 수 있으리라. 그러나 전주 진위대와 남원 진위대는 최익현의 이와 같은 호소를 묵살한 채 오히려 의병진의 피전 자세를 역용해, 역이용해 일제히 공격을 가해왔다. 의병측은 이미 동포끼리 싸워서는 안 된다고 사생 취의를 결행 응전 없는 상태의 맹공을, 맹공을 받게 되자 중군장 정시해가 전사하는 등 일시에 진영이 와해되고 말았다. 최익현은 주위를 돌아보며 이곳이 내가 죽을 땅이다. 제군은 모두 떠나라고 하며 지휘부가 있던 순창 객관 연청에 그대로 눌러앉자 그의 곁을 떠나지 않은 자가 스물두 명이었다. 진위대는 의병 측으로부터 아무런 저항이 없자 사격을 중지하고 지휘서를 에워싼 채 그날 밤 그대로 밤을 지냈다. 단식과 최후. 천구백육 년 유월 십삼일 조정으로부터 국내부 특진관에 해, 특진관에서 해임되었다. 유월 십사일 끝까지 남아있던 최익현 이하 임병찬, 고석진, 김기술, 문달한, 임현주, 유종규, 조우식, 조영선, 최재학, 나기덕, 이용길, 유해용 등 십삼 인의 의사들은 전주로 압송되었다. 이로써 최익현의 의병항쟁은 종말을 고하였다. 유월 말 최익현은 이들과 함께 다시 경성부로 압송되어 경성주재 일본군사령부에 감금당하였다. 최익현 이하 십삼 인의 의병장들은 여기서 그들의 신문과 해혈을 받는 동안에도 일본 조선 식민지화 음모의 죄상을 성토하였다. 이 개월간 일본 군사령부에 강경, 감금된 끝에 최익현과 임병찬은 그해 팔월 하순 일본의 세시마섬 염원 위수영으로 압송되어 감금되었다. 그곳에는 홍주 의병진의 유중건 이십 등 의병 구인이 이미 함께 감금되어 있었다. 최익현은 일본 정부 측의 갖은 협박과 회유를 뿌리치고 단식에 돌입하였다. 최익현은 죽음이 임박해지자 임병찬에게 유서를 구술 다음과 같은 여한을 남겼다. 신의 나이 칠십오 살 이혼아 이혼이 죽어도 무엇이 애석하겠습니까? 다만 역적을 토벌하지 못하고 원수를 갚지 못하며 국권을 회복하지 못하고 강토를 다시 찾지 못하여 사천년 화하 정도가 더럽혀져도 부지하지 못하고 삼천리 강토 선왕의 적자가 어육이 되어도 구원하지 못하였으니 이것이 신이 죽더라도 눈을 감지 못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일본인들은 강제로 그의 입에 음식을 넣었으나 모두 뱉거나 입을 열지 않고 저항하였다. 천구백육 년 시월경 그는 풍증이 발병하였다. 천구백칠 년 일월 일일 스시마섬 감옥에서 풍증과 단식 후유증으로 사망하였다. 시신의 운구와 장례식. 최익현의 유해는 일월 오일 스시마에서 배편으로 경상남도 동래부 초량에 닿았다. 춘추시대의 일월 고충 팔자의 만장을 앞세운 그의 연구는 연도에 수많은 인파가 늘어서 애도하는 가운데 구포, 성주, 항간, 공주 등지를 거쳐 일월 이십일 청양의 본가에 도착, 무동산 기슭에 묻혔다. 천구백칠 년 논산군 상월면 국도변에 안장했다가 뒤에 예산군 관음리로 이장했다. 문집으로는 면암집, 면암속집 등이 있다. 사후 묘소 최익현 선생묘는 충청남도 예산군 광시면 관음리에 있다. 천구백팔십이 년 팔월 삼일 충청남도 기념물 제이십구 호로 지정되었다. 최익현의 춘추대회비는 조선 총독부에 의해 땅에 묻혔다가 해방 후 충청남도 예산군 광시 관음리 소재 묘소에 다시 세워졌다. 시호 없이 천구백이십팔 년 이왕직에 의해 종묘 고종의 묘정에 배향되었다. 그러나 시호가 없다는 점이 문제가 되어 논란이 있었다. 그러나 종묘에는 출향되지는 않았다. 대한민국 정부는 그의 공훈을 기려 천구백육십이 년 삼월 일일 건국훈장 대한민국장을 추서하였다. 저서 면암집, 면암속집, 사상과 신념. 최익현은 위정척, 최익현의 위정척사론은 어디까지나 성리학을 바탕으로 하고 중화사상 테두리 속에 머물러 있어 중국으로부터 완전 이탈하거나 성리학적 윤리질서의 개조란 용납될 수 없었다. 그러므로 그에게 귀화된 일본도 금수시하는 서구 각국과 다를 바 없었으며 또한 그는 동학농민운동의 농민군과 동학도들을 도적이라 비판하였다. 그에 의하면 전통적 왕조 질서를 뒤흔들려는 동학도 동비로밖에 간주되지 않았다. 고종 즉위 직후부터 나온 정도전, 남곤, 정인홍, 한효순, 윤휴, 이헌일 등의 복권 여론이 나오면 동문이자 친구인 김평목과 함께 번번이 결사반대하여 좌절시켰다. 이들은 그가 죽은 직후인 천구백칠 년 융희 일 년 순종즉위 후 복권되었다. 또한 그는 대한민국 수립에도 대한제국 수립에도 수립을 반대하였다. 조선의 국왕이 대한제국 황제로 격상되는 것을 옳게 여기지도 않았다. 중략. 농민군 출신에 대한 반감과 의심. 의병활동을 하면서 최익현을 포함한 유생들은 유생들과 농민들 사이에 협력에 대한 요구가 컸음에도 불구하고 농민들에게 가졌던 적개심과 공포가 뒤섞인 업신여겨보는 태도를 전혀 극복할 수 없었다. 최익현은 농민 출신들의 잔인함과 호전성, 살인, 도둑질, 무리함을 극도로 혐오하였다. 정재식은 이를 두고 최익현은 살인적이고 도둑질을 자행하는 농민 무리를 반대함이라는 격렬한 글에서 보인 십육 세기 독일의 위험하고 해로우며 극악무도한 농민 반란자들을 남모르게 혹은 공공연하게 치고 죽이고 찌르라고 주장한 마틴 루터가 보였던 감정적인 반응과 비슷한 반응이라고 평하기도 했다. 기타 그는 그의 스승 이항로의 도덕적 원리를 실현하고자 하는 단호한 면모가 있었다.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